남기웅 선수 2년 만에 8강전 올라왔거든요. 박수 선수 두 번 잡고 올라왔어요.
그만큼 남기웅 선수는 좀 오늘이 걱정이 되겠죠.
이에 맞서는 조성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번의 우승 트로피를 들고 있어요.
확실히 커리어도 어마어마한 선수고 나이도 굉장히 어린 편에 속하기 때문에 조성주 선수는 이번 시즌 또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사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벙커가 지금 완성돼 있고 안쪽 들어가면서 견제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조성주 선수고요.
일단 사도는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뭐 나만 당할 수 없다 견제 보내준 것까지는 좋긴 한데.
네.
이런 걸 예측하고 있다면 예언자 이후에는 불사조를 찍어줘야 되는 게 맞지만 앞마당 벙커 하나 때문에 사실상 증폭 관리도 좀 제대로 안 됐을 거예요.
네.
관문에 써주면서 화면에는 안 잡혔지만 관문에 한두 번 쓰는 것만으로도 우주관문에 쓰는 에너지가 없는 거니까.
오. 네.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추가로 들어오는 공격까지도 염두에 두고 경기 플레이를 해야 되는 남기웅 선수인데요.
그래서 이제 서로에게 필요한 건 첫 번째 견제 유닛들이 최대한 많은 피해를 주는 겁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화염차 4기 내리고 난 이후에 추적자가 반응하게 되면 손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화염차 님 내렸어요.
자, 그러면 빼는 건 약간 늦었어요. 3개.
위에서 한 방에 와, 5기, 6기, 9기,
여기까지는 조성주도 조금 아쉽거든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 병력이 살아 돌아가는 것도 좋은데.
오,
아이고, 아이고.
19기,
아하, 에헤, 이거.
20기 나왔어요. 이거 치명상.
아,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질까봐 산개를 추천했던 건데, 왜냐면 이게 우주관문 쪽에 자원이 투자됐고 게다가 이제 벙커러시까지 커버하다 보니까 당연히 이게 이제 그냥 단순하게 탐사정을 빼는 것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없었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일정 수의 탐사정을 주는 건 확장이었었는데 그냥 줄 건 주는 게 나았었죠.
네, 예언자.
이렇게 가난해진다고 했을 때 조성주는 결국에 지게로봇 떨궈주면서 상대방의 체제까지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이러면 다시 한번 불사조를 찍어주면서 남기웅 선수가 제공권이라도 잡아줘야 됩니다. 일단 예언자는 공격적으로 쓰면 안 되겠죠. 9시 우주공항을 찾은 걸로 인해서 프로토스도 배를 불릴 수 있는 타이밍을 찾기는 했어요.
네.
연결체에다가 증폭을 써주면서 탐사정을 찍어주고 지금 트리플을 가져가면서 조합을 갖추는 것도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근데 확실히 탐사
아우!
우주관문 유닛이 버텨야 돼요.
아, 이거 터졌어요.
그대로 폭탄 드랍의 위주 플레이는 계속 신경 써야 됩니다. 조성주가 특히나 잘하는 게 사화염차, 사의료선 드랍이니까 이거는 근데
오.
아, 이거 깨졌어요.
오오오.
아, 이거.
노림수 좋았어요.
예, 아프게 들어갑니다.
네? 불사조 한 기만 혹시 모르니까 드랍 대비로 빼놓고 예언장기로 공중시야 밝힌 다음에 작제 끊어준 건 좋았는데, 근데 여기서 이득을 더 거두려고 하다가 추적자 수 줄어든 건 약간 아쉽죠.
네. 야.
그리고 센터 지역 쪽으로 나갈 때 프로토스의 시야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거 본진 쪽에다가 바로 폭탄 드랍까지 가능합니다. 추적자도 가만히 있는 거 보고 있어요.
네.
충분히 가능하죠. 어제 폭포 직전!
아직 폭풍이 없는데요.
오, 좀 내려와서요.
눈치챘나요?
와, 근데 미리 산개도 해둬가지고요.
네.
이거 지뢰 때문에 프로토스가 싸울 공간 좀 찾기 어려울 텐데요.
네.
아, 그리고 앞마당 지역 쪽에 연결체 그 충전소까지 너무 빠르게 빠져서 이거는 폭풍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상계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어우.
조성주가.
네, 자 밀고 좀 들어가는 상황에서 여기서 하나씩 예, 솎아주고 있습니다.
아,
병력 차이, 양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어요.
게다가 풀 아직 남아있는 지뢰까지 섞여 있어서 광전사가 큰 힘을 발휘할 수 없죠.
네. 네. 거기다 의료선에 치료까지.
폭풍을 대동해서 한 번의 호수비가 필요했었는데 그 타이밍을 조성주는 전혀 내주질 않네요. 너무 완벽하게 이득을 거뒀습니다.
네. 가서 좀 이득 보고 여기서 추가 의료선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추가 가스 수급한 게 조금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눈치채고 내려온 건데 아무래도 좀 전반적으로 밀리고 있었던 남기웅 선수는 집정원을 버티려고 가스 욕심을 냈던 게 오히려 아, 왜 이렇게 조성주 선수를 좀 자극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어우. 네. 추가 병력 싸움에서 밀릴 수밖에 없고요. 지금 부대 병력 차이가 8배 납니다.
GG!
GG! 조성주 첫 견제를 시작으로 해서 몰아친 데 성공을 했습니다. 1대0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나갑니다. 나가요.
와.
하나 나왔고 하나 또 나와요.
어?
오늘 조성주 선수의 1승 따내고 난 이후에
오?
어?
오?
또 나와요.
이거 태태전 저태전 <laughs> 아니거든요?
네.
오?
지금 프로토스전에서 나갑니다.
뭐야. 초반 컨트롤 싸움 약간 자신 없는 건가 해서 전진 병력 사신이면 괜찮았는데 해병 푸시라고 한다면 이건 또 이야기 달라지죠?
네. 오.
개인적으로 이 빌드는 좀 즉흥의 느낌이 나거든요. 이번에도 정찰 안 할래? 그러면 투병형으로 내가 끝낼 것 같은데 이런 자신감이 즉흥으로 생각나지 않았나 싶죠.
네. 오. 지금 확장 연결체 올리고 있어요.
일단 병력이 딱 둘에서 가스가 올라가고 있는 걸 보면 경기를 끝낼 생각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뭔가 이제 초반에 압박을 넣겠다는 건데
예. 후병영에서 병력 생산 들어가죠.
아, 이거 또 사신인가? 체크하려고 했던 건데 해병 본 거 깜짝 놀랄 겁니다.
네.
추적자의 증폭 써주면서 앞마당에서 막아줘야 되는데 수정탑이 깨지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수정탑도 취소해주는 게 좀 좋아 보이거든요.
네.
네.
광전사도 바로 눌러줄 수 없고 지금 이미 남기웅 선수는 테크가 늦었기 때문에 최적화 자체가 초반에 이런 푸시를 막기 위한 최적화는 이미 깨져 있어요.
오. 네, 지금 매섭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안쪽 상황까지 봅니다.
그런 상황 반전시키는 모습도 전혀 안 나오고 있고 여기서 조성주는 심리전이 통한 거죠.
네. 추적자 하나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에서요.
네. 해병 일부라도 살아 돌아가서 앞마당에 벙커 들어가 버리면 이것도 골치 아픕니다.
네, 들어가죠.
이게 최근에 장현우 선수를 상대로 코드 A에서 조성주 선수가 보여주던 플레이가 이 맵에서는 입구 쪽을 틀어 막아주면서 심리전 써준 이후에 본진 쪽에 사령부 짓고 지뢰 드랍이었거든요.
여기 지금 9시 쪽에 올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남기웅 선수 이제 2판 3판 됐어요. 아, 모르겠다.
네.
일단 이거 뭐, 이거 일반적인 운영 싸움 이미 불가능해졌고요. 특히나 지금 조성주 선수의 본진 압박 때문에도 앞마당 쪽에서 충전소를 짓고 막아야 될
아,
네.
건물들이 지금 본진에 다 있거든요.
아, 이거 지금 보고.
이거 혹시 들킨 거 모르나요?
아, 그러면 더 최악이죠.
다시 한번 확인.
이건 이제 볼 수 있는 거고요. 모를까봐 때려주네요.
네.
아, 이거는 그래도 이제 막 투관문에서 추적자 생산하면서 한번 찔러보겠다라는 의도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손해가 너무 크죠.
네.
이거 로공도 짓고 있기는 한데 이미 전차 베이스로 조합을 갖출 수 있는 조성주고 저 병영 하나가 상대 본진 쪽에 가서 체제를 보고 있어요.
아, 이건 너무 꼬였어. 그러니까 남기웅 선수가 지금 조성주 선수의 심리전에 완전 말려든 게, 그러니까 앞마당 쪽에 남아있는 벙커 때문에 그거 깨려고 추적자가 다 빠진 거예요.
아,
근데 애초에 저 추적자는 저 수정탑을 지키고 있었던 게 정답이었던 거죠.
그렇죠. 아, 이건 이제 분광기에 분열기 생산해주면서 한 번에 허점을 노려보겠다라는 건데 이미 조성주는 앞마당을 거의 완성시켜가는 단계라서 저 분열기가 이전에 막 화염차가 보여줬던 막 탐사정 20개 긁는 그런 비슷한 피해를 좀 입혀줘야.
어우. <laughs>
오우.
이거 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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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적.
야. 와, 저, 와, 이거 회수까지 갔어요.
계단 회수하면 안 돼요! 우와, 추적자 죽으면 안 돼요!
이거 남는 장사했어요. 와, 소비 잡아내고 이제 남는 장사. 와.
지금 추적자사도 함께 한번 들어가면서 전차 두 개 그 사이에 공을 쏴주고 끊어주면서
과연 오, 저거까지!
오. 야, 와, 두 개
하나 더!
오!
끊었어요.
오!
두 개 끊었어요.
자극제가 안 됐을 때
네, 지금.
빈트? 네?
앞마당을 한번 들게 해주면서
네, 분열기의 힘으로 확실히 밀어내는 모습 보여줍니까 이번에?
아, 근데 또 언덕전차 한 기가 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저것만 아니었으면 진짜 확 들어갔거든요.
네, 저 위로 올라가서.
이제 쿨 곧 돌거든요. 아, 근데 조성주도 분광기를 봤네요. 살짝 이제 전차 쪽에 내리면서 분열기 정화폭발 쿨 돌려줘도 괜찮아 보였는데
네.
이번에 수리 못하게.
오!
와.
아니 1.4 아이고!
야, 터졌어요. 점사.
이번에라도!
나나나나. 오, 와.
오! 자, 프로토스 한 방이 있어요.
네, 한 방 지금 터지면서요.
이거 그리고 이 정도면 남기웅 선수도 운영할 만하겠는데라는 생각 들거든요.
네, 한 방 제대로 터졌고.
그렇죠. 이번에 불리하더라도 내가 적극적으로 뭔가를 하겠다는 생각이 있었고 그게 한번 적중했습니다.
네.
3전차까지 찍고 추가로 4전차까지 찍어주고 있는 조성주인데 분열기 두 방에 전차 날아간 게 너무 컸죠.
입구 열어요.
그렇죠. 게다가 이제부터 받는 피해는 이제 꾸준하게 운영에 차질을 주는 그 정도의 데미지입니다.
오. 네.
그리고 이제 남기웅 선수는 유리하게 운영을 할 수 있게 됐죠. 점멸 추적자도 곧 되고 거신이 나오는 상태에서 상대 밤까마귀의 에너지를 계속 빼고 있었던 상황이라서 자극제 된 거 모르고 한번 갔다가 잡아먹히면
설마 이번에도 한번. 오!
와, 세 개.
변수인데.
와, 지금 이제 하나가 약간 반대로 돌아가가지고 좀 피해를 덜 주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부터 진짜 일꾼 하나만 잡아도 계속 도움이 됩니다. 남기웅 선수가 이미 상황을 지금 뒤바꾸는 데 성공했거든요.
그렇죠.
확장기지 쪽 트리플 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한 10기 정도 끊어줘야 아, 이제 좀 해볼 만하다 생각할 텐데요.
내려서 견제. 오.
1.4 이렇게 아, 조금 아쉽죠.
야, 이거?
오, 이것도 잘 끊어먹고.
강약 조절 진짜 좋아요.
오?
네.
지금 당장에 사실 막 멀티를 가져가거나 추가로 테크를 가져가게 됐으면 조성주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었는데 이거 지금 테란 병력 보니까
오!
와, 세 개.
견제온 의료선도 끊어줬고
이야.
우와.
계속 분광기로 이득을 거뒀잖아요.
우와.
네, 분열기 너무 잘 쓰는데요?
갈만하죠.
아니 왜 엄청 화려해졌죠.
본진.
그러니까 원래 이런 화려함이 남기웅 선수의 주특기인데, 그러니까 이것만 생각하다가 좀 그 한 번씩 좀 실수했을 때 이제 그럴 때 타격이 클 수 있는 위험한 플레이거든요.
네, 견제 보세요. 네.
그 상황에서 투로공에서
오!
와우!
오!
야, 이거?
이거예요, 이거.
네.
지금 이 다음 세트들의 여유를 주면 안 됩니다. 그냥 힘으로 찍어 눌러서 좀 조급함을 느끼도록 남기웅 선수는 지금 이 경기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좋아요.
네.
이럴 때 진짜 잘하는 선수 중에 하나 주성욱 선수잖아요. 힘으로 그냥 찍어 눌러버리는 거. 추가 테크 없이 그냥 관문 10개까지 지으면서 인구수 150이어야 되는데 180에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조성주 선수가 여기서 손해보면 경기 끌고 갈 힘이 전혀
네.
예?
없는데요.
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와, 이거 견제까지 좀 이어지면서요.
네, 정면에서 진짜 최소한의 병력으로 교환 잘해줬고 완전 비어있는 이런 그 본진을 공략하면서 이 정도 해줬으면 테란 입장에서 아, 이것 조금 아닌데, 네, 좀 고개 갸우뚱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죠.
예. 네. 정신을 좀 못 차리게 하는데요.
거기다 이 분광기 살아가게 되면 분광기에서 바로 고위기사 생산해주고 집중만 만들어서 뚫는 판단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
네. 병력 보내면서 그래도 조성주 선수가 계속 몰아내고는 있습니다.
네.
예, 병력 지금 재정비하고 추가 분열기 생산.
결국에 본진 쪽에 들어가는 분광기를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없고 그 상태로 정면 병력까지도 밀린다면 조성주 선수는 한 번 변수로 노릴 수 있는 게 안 들어오는 타이밍에 의료선 돌려주는 건데 그마저도 안 돼요.
취재!
GG!
견제 남기웅 선수. 와, Hurricane처럼 지금 몰아치는 데 성공했거든요. 1대1 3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관문으로 심시티 해주면서 화염차가 아예 난입이 안 되게 해줘야 되는데 살짝 열려있다라는 점. 근데 남기웅 선수는 이제 안 닫아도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불사조가 이미 두 기 찍혀있는 상황이라.
네.
근데 나갈 때가 제일 위험해요. 제일
그래서 지금
내기.
위험해요.
내기 지금 들어가는 상황에서요.
자, 앞마당
날아와야
한 방
거.
되는데 날아 안 왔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충전소 완성되고,
하나 끊었고.
아,
아, 충전되기 시작하면 이 타이밍이 완벽하게 딱 맞아떨어졌습니다.
네.
그렇죠.
오, 이거 들어서
이럴 거였으면 차라리 앞마당 탐사정을 긁어줄 거라는 아쉬움이 또 한 번 남게 되는 조성주인 거죠.
네. 지금 세 개 잡혔고 여긴 정리.
이거 보통 이제 테란 입장에선 정말 딱 그런 후회하죠. 그러니까 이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개념을 조성주 선수가 모를 리가 없는 개념이잖아요. 기본적인 거니까.
네.
그래서 그걸 알고 있는데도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건 그냥 계속 수비만 하면서 하기에는 불사조에게 주도권을 내준 상태에서 너무 괴로우니까 나가기 위한 판단이라고 한다면 저게 이제 맞긴 한데
근데 이거 아직도 트리플 안 지었어요. 조성주 머릿속엔 이미 연결체가 완성됐어야 됩니다.
네. 네.
지금 나가서 사이클론 딱 6시 지역 쪽을 돌아서 갔을 때 역시 연결체! 이 얘기 나와야 되는데 아예 없어요. 아예 안 지었어요.
완전 비었어요.
네.
그냥 이거 타이밍 저 밤까마귀
취소해야죠. 계속 있을 거면.
이거 조금 묘한 타이밍인데요.
네.
근데 이거 트리플이 없어요.
오.
트리플이 있어야 성립하는 타이밍인데 트리플 없이 병력을 쥐어짜고 있어서.
네, 없죠. 예, 불멸자에다 추적자 계속 생산하고 있어요.
근데 전차는 지켜야죠.
네.
앞마당 지역 쪽에 보호막 충전소도 지어지지 않았나요? 그나마 없기는 해요. 그거 하나
네.
컨트롤 싸움.
변수로 잡아줘야 됩니다.
자, 그럼 컨트롤 싸움의 변수 있죠?
자, 밀러 들어갑니다. 네, 지금 불사조가 좀 꽤 쌓여서 들어잡아주고요.
1.4!
이렇게 무력화시키는 유닛들이 있기 때문에 오, 이 싸움에서는
그래도 컨트롤 전차 1.4 못했거든요.
네.
남기웅이
오, 조성준이요.
불사조 1.4 좋았고요.
전차 1.4 해야 되는데요. 아,
하나 터졌고.
불멸자.
자, 기다리다 불멸자가 나왔습니다. 더 이상 깊숙이 들어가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네. 네. 그래도 이 정도면 불사조를 꽤 줄여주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뭔가 아쉬울 것 같아요.
그렇죠.
불사조를 모두 끊었으면 그나마 이제 뭐 성과가 있었다고 하지만 일부 남아있기 때문에 쟤네들의 관측선 대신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상당히 승부처가 됐습니다.
지뢰대기.
지금 이전에 남기웅 선수는 조성주 선수의 찌르기를 막기 위해서 불사조를 일부 썼어요. 그래서 다시 불사조를 확보하고 하다 보니까 점멸 추적자를 모아줄 만한 타이밍을 일단 뒤로 늦춰놨습니다. 그래서 프로토스가 약간 이제 빈틈이 생겼는데 그 빈틈을 이용해서 불사조가 나와 있을 때 드랍 한 번으로 재미를 본다? 그러면 이제 주도권 가져오고요. 반대로 만약 그게 실패하면 남기웅 선수는 완벽하게 경기 유리해집니다.
병력까지 진출시킨 건데 의료선 반응이 좀 늦어요.
네.
아, 여기에 말리면
앞마당.
불사조거든요.
어우.
그나마 다행인 건 무기고가 지어지면서 온 건 아니었어요.
거시!
근데 이거 놓치면 불멸자!
들어가서 이번에 와. 자, 방해 매트릭스.
이게 무기고 지뢰가 아니었기 때문에 빨리 정리하고 여기에 불사조 호응할 수 있거든요.
네. 자, 태화선이 빠져나가고요. 자, 이 안쪽으로 지금 파고듭니다.
자,
근데 이러면서 앞마당도 갑니다.
네, 지원소 깨고
일단 앞마당 쪽에 충전소 있으니까 좀 소수 병력으로 견딜만 하거든요.
그렇죠.
양쪽으로 들어가서 이 싸움을 걸고 있거든요. 여기는 어우,
이건 조성주 선수가 시간 조금 더 벌어줘야 되는 본진 병력이고 앞마당 지역 쪽에서 사정을
아이고, 아, 이거 근데 막는데 시간 너무 많이 써버렸어요.
야, 이거 깨져요, 깨져요, 깨져요.
그렇죠.
네. 자, 데미지 들어갑니다. 이 병력을
이러면서 본진 쪽도 아직 제대로 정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고 조성주가 이러면서 다른 테란들보다 조금 더 발군이라고 평가받는 것 중에 하나가 멀티력이 진짜 좋아요.
와,
이미 중앙 지역 쪽에 사령부를 완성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 병력 아직도 정리가 좀 안 된 상황이고요. 자, 일꾼 17기, 18기 잡아냈습니다.
네. 이런 게 조성주 선수의 주특기죠.
네, 와, 한 개 들어가요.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빠른 템포를 흔들어주기 시작하면 상대 입장에서 잠깐만 이게 뭐야!
네. 취재
GG!
빈틈을 만들어내면서 이번 경기 승리를 따냈습니다. 2대1 앞서 나가는 조성주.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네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남기웅도 이제서야 수정탑 정찰을 해줬고 조성주는 또 정찰 안 하면, 그리고 또 정찰을 해도 저 하나가 앞마당 지역 쪽에 공항연구소 해주면서 그냥 완전 틀어버리는, 남기웅이 뭘 준비했든 준비한 걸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플레이를 좀 준비하고 있죠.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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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남기웅 선수 첫 번째 세트 때 플레이를 생각해보면 저 가스를 의식했거든요. 안 하니까 이제 좀 다르게 패턴을 바꿔봤더니 이번에 이제 말려버린 겁니다.
네. 오, 건물러시.
아, 이거 앞마당 지역 쪽 완성시키려고 자원 모으고 있었는데 그나마 저걸 모르는 상태로 인공제어소부터 지었기 때문에 다행이지, 앞마당에 연결체 짓고 인공제어소 지어야지 하고 타이밍을 바꿔줬으면 더 꼬일 뻔했어요.
네. 네.
아니, 이 빌드가 처음 나왔을 때 프로토스들이 모르고 당할 때 딱 그 느낌.
그렇죠. 네.
아유,
어이구,
공정률 99.
와!
야,
와, 공정률 99%.
와!
야,
와, 이거 꽉 찼죠?
이 정도면 미사일 포탑 지어지게 해줘야 될 정도예요.
네. 이건 진짜 장인 정신입니다.
자, 악독하게 지독하게 괴롭히는.
와, 정말.
야,
와, 공정률 굉장히 끌어올리고.
예. 99.99를 9999를 100으로 볼 거냐 말 거냐.
오.
예, 수학자 난제를 주고, 예, 건설로가 빠졌죠.
네. 와. 예, 이거는 완성된 것도 안 되고 아니고 안 된 것도 아니고.
그렇죠.
저렇게 하기가 진짜 애매한 게 혹시라도 열에 한 판 정도라도 완성되면 <laughs> 성공한 게 아니라 망하거든요.
네. 아우, 큰일 나죠. 예.
그렇죠.
오히려 자원 낭비되는데 투가스도 봤는데 모르면 말이 안 되죠.
네. 바로 취소. 네. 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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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근데 이거 돌아올 거예요.
오, 오,
슬쩍 돌아올 때 아, 이상한데
아닌가?
오.
아닌가? 아야, 여기 있네.
아. 네. 아, 이거 조금 늦게 찾았어요.
와.
그리고 입구 쪽에 추적자 두기 나와서 홀드하기 전에 화염차가 좀 더 빨라요.
어.
보호막 충전소도 없어요.
없고.
마지막 3방.
자, 그래도 두
아,
두 방.
개니까 어떻게 3개로 한번.
둘. 아, 여기까지만 때려야, 여기까지만 맞아야 되면,
어.
아, 5개.
와, 5개.
아직 한 발 남았는데요.
아, 이거 한 방, 이거 예.
살아 돌아간다고?
아우,
아, 이거 못 살죠.
아, 예.
아우,
이거는 줘야 돼요, 진짜.
네.
저 지뢰가?
아,
아,
싸움을 걸죠.
비어 있어요, 기지.
탐사정이 본진 쪽으로 빼면 안 되는데요.
네. 오.
자, 그리고
이거 본진 의료선 가는 거 엄청 중요합니다.
네.
세상 제일 중요해요.
한 개 이상 도망가면
와.
세상 제발
따라가죠. 아, 이거
와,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제발 반응 반응.
뭐 전부 다 따라하지 말랬는데.
네. 와우.
아,
아.
그래도 3개 줬어요.
오,
네, 잘 뺐습니다.
그렇죠.
아, 이거 근데 이전 견제 병력도 완전 정리를 한 게 아니라서 이거 계속 흔들릴 텐데요.
또 가요. 네, 쉬질 않고.
네, 그러니까 이런 경기를 프로토스가 이기기 위해서 중요한 건 지금 이미 연결체는 하나 완성을 시켜놓고요.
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잠깐만 이런 패턴이면 밴시인가? 그러면 충전소 여기저기 하나씩 깔아두고, 그러니까 이 정도가 되면 이제 프로토스가 괜찮다 볼 수 있는 건데.
이거 앞마당에 밴시 또 가요. 그래서 본진 쪽에 추적자 빼는 게 내려와 있어야 됩니다.
네.
아,
아, 여기 비었어요.
너무 고통인데요, 이건.
계속 일꾼이 좀 잡히면서요.
네.
손해가 발생하고 또 기동성을 이용해서 좀 넘어가죠.
그리고 이거 추적자 또 본진 쪽에 지원소 들킨 것도 큽니다. 2세트를 내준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분열기 정화 폭발에 한 번에 손해를 바로 봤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한 대처가 가능한 거죠.
그렇죠.
네. 여기 하나 들어와서.
정화 폭발 센터 지역 쪽에 썼는데 조금 잡은 죽은 사체는 보이죠?
아, 그래도 양이 줄진 않았어요.
네.
아, 그리고 사전차라서 이거 전차가 언덕 아래 자리 잡고 포격하는 타이밍 오면 남기웅 못 맞거든요. 그 전에 나가서 병력 깨놔야 됩니다. 조합 줄여놔야 돼요.
네. 여기서 정화 폭발 한번 빠졌고.
네, 여기서 이제 조성주 선수 노려볼 만한 건 앞마당 오른쪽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 위치에 이제 전차 언덕 건너편에 배치를 해보는 건데, 이것도
어우!
아우.
스무스인데
야,
두기 이런 건 아니었어요, 다행히.
예.
이거 지금 남기웅 선수 본인 쪽에 추적자 배치는 해놨나요? 밴시 하나 그대로 7시 지역 쪽에 있어서 저 추적자 3개 놀고 있는 것도 너무 아쉬울 겁니다.
네.
아, 이게 좀 부유하면 여기 충전소 하나 설치해두고 이제 병력 빼도 되는 건데요.
오. 네, 지금 가보니까 추적자 대기하고 있었어요.
네, 이미 분열기 한번 당한 조성주 선수가 이제 더 이상 흔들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건 거의 진짜 맞아준 정도로 속도를 중요시한 건데
어우, 밤까마귀 터졌어요.
밤까마귀 하나 잡아준 게 좋기는 한데 전차 비율이 5기거든요.
네.
그래도 역전을 위한 거라고 봤을 땐 하나는 해냈습니다.
그렇죠. 천천히 하나씩 해내야 되잖아요.
이것도 나 방금 딱 쏘기 아주 좋은 타이밍이었는데요.
네. 자, 여기서 위치 잡아요, 이제 전차가.
아, 근데 이 위치가 잡혀서 전차가 연결체 지역 쪽을 때릴 수 있는 순간부터 프로토스 엄청 답답해집니다. 오, 이 아케이드는 굉장히 위험한 거죠.
와우, 와우. <laughs>
대박 내기 힘들거든요, 저건.
물론 저런 시도가 있었기 때문에 한 번에 역전승이 나온 건데 지금도 그래서 더 과감하게 해주고 있어요.
네. 지금 그렇죠. 이 분열기 공격 맞다 보니까 지금 거리두기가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아, 근데 이렇게 트리플을 너무 허무하게 너무 쉽게 내주면 조성주 여기서 병력 빼도 되거든요.
못 붙어요. 네. 그렇죠. 이전 경기는 붙었다가 이제 분열기에 호되게 당했거든요.
네, 전차 믿고 그냥 접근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전에 분열기랑 거신을 그렇게 잘 쓸지 몰랐기 때문에 전차 생산을 중간에 멈췄지만 그걸 이제 알았기 때문에 지금 계속 전차 찍어주면서 완벽하게 타이밍을 이렇게 잡아볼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GG
GG!
조성주 이번 경기는 분열기에 당하지 않았습니다. 전차로 좋은 위치 선점하고 승리를 따내면서 4강의 주인공이 되네요.
이미 매를 한번 심하게 아주 세게 한번 맞아봤기 때문에 이제는 또 같은 패턴을 이렇게 당하지 않았던 거죠.
네.
진짜 선수들 표현으로 혼났다고 하거든요. 2세트에서 좀 호되게 혼나다 보니까 3, 4세트에는 조금 더 집중된 모습, 그리고 상대방의 가장 큰 장점이 무엇인지 알고 그걸 노려주는 모습까지 왜 조성주가 GOA를 노리고 있는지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지. 이번 시즌 강력한 우승 후보 조성주 선수와 남기웅 선수 잡아내면서 4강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이 남기웅 선수도 여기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고 아쉽게 떨어지긴 했습니다. 다음 시즌 더욱더 기대가 되는 선수예요.
네.